지금, 아니, 지금, 지금 볼 게 이제 뭐지요?
여기서부터 찍을까요? <laughs>
마흔두 평?
마흔두 평 A 타입이시고요.
네.
요게 지금 이제 대형 평형대. 아, 유튜브 찍고 계세요.
아, 대형 평형대.
네, 사십이 평이시고
여기는 그러면 지금 유상이 뭐 다 적용된 거.
지금 유상 옵션이 적용된 타입이라고 우선 보시면 되시고요.
모든 유상이 적용됐으니까.
네네. 뭐 유상 옵션 적용 안 되시거나 또 자세한 거는 전화 주시거나 오시면 직접 좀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럼 이건 뭐, 이,
우선 요거 앞에 중정.
이 도마뱀 키워도 되겠다.
요거 거의 호텔 리조트에서 보실 수 있는 입구잖아요. 아난티 이런 데서 <laughs> 보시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 뭐 통만 좀 해놓으면은 뭐 자기 좋아하는 양서류, 뭐 파충류 이런 걸 키워도 되겠, 되겠는데요.
네. <laughs> 맞아요. 어. 그래서 여기 현관 입구에 딱 들어오셨을 때 바로 보이기 때문에 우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아, 이건 주방입니까?
요거는 저희 다이닝 룸인데 우선 입구에서 아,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면 요 우선 중정을 선택을 안 하시면 여기서 이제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통로가 이제 생기거든요.
네. 뭐가 있죠? 네. 아, 주방으로 바로 갈 수 있는 통로.
네네. 그래서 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이거 하긴 낫죠, 근데.
그쵸. 그거는 뭐 이제, 이제 뭐 스타일에 따라서 고객님들.
이거 키, 뭘, 뭘 키우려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뭐 키우세요?
<laughs> 아니, 이거 키우, 이거 있으면 키우고 싶어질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다이닝 룸으로 이렇게 꾸미실 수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여기 손님분들 오시거나 이제 하셨을 때 굳이 저기 내 집 내부까지 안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즐기실 수 있어요.
네. 아, 접대할 수 있는.
그쵸. 그리고 가족분들도 여기서 식사하실 수 있고.
별로 안 친한 사람들 왔을 때, 맞죠?
<laughs> 맞아요. 내부 별로 안 보여주고 싶을 때, 네.
안에 안 보여주고, 여기서 그냥 업무적으로도 간단한 이야기를 하면서,
맞아요. 어. 이 공간이 원래 알파룸이랑 여기가 알파룸이고 이쪽이 팬트리인데 그거를 터서 이렇게 다이닝 룸으로 지금 옵션이 적용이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와, 이 뒤에 창문도 두 개 있네요.
음, 여기 창문도 크게 위쪽으로 보시면 두 개 들어갑니다.
네, 이거 창문이 한 개 있고.
여기도 이렇게 딱. 그래서 이 공간도 답답함이 없어요.
와, 이거는 집 같지가 않고, 뭐 진짜 무슨,
음. 리조트, 여기가 저희가 지금 컨셉 리조트 아파트거든요.
아, 리조트 컨셉 아파트입니까?
네, 일광에 있는 리조트형 아파트, 고급 리조트형 아파트라서.
조경도, 조경도 그래서 이제 에버랜드가,
음, 맞아요. 에버랜드 리조트처럼 그렇게 만들었고, 입구 들어오신 입구도 그렇고.
네,
그래서 내가 뭐 가족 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여기를 이렇게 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아니시면 내가 알파룸이 필요하다 하시면 여기가 이제 알파룸이랑 팬트리를 튼 공간이기 때문에 저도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네, 네, 네. 아, 이건, 이건 이렇게 해야죠, 이거는. 네.
어.
이거 분양 조건이 어찌 됩니까?
분양 조건은 저희 지금 계약금 오 퍼센트, 오 퍼센트고요.
네.
우선 계약금은 오백만 원이세요.
오백만 원.
아, 오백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하고 계약서까지 쓰시는 거 다 오백만 원으로 가능하시고, 오 퍼센트에서 오백만 원 뺀 나머지 금액은 이 주 안에 입금해 주시면 계약이 완료가 됩니다.
동호수 지정 오백만 원. 네. 아, 이 주면 조금 빠르긴 하네.
그래도 이제 저희가 분양가 자체가 저렴하고 계약금이 사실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되는 금액은 아니세요.
얼마지요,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뭐 저층 같은 경우는 사실 이천오백, 그 삼천만 원 안 되는 금액으로 계약이 가능하시거든요.
이게, 이게 분양 얼마입니까 이거는?
아, 요 지금, 지금 보시는 요 타입이요?
네.
요 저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칠억부터, 네, 최고 층수는 이제 칠억 팔천만 원대까지.
칠억. 아, 칠억에서 칠억 팔천이 사십이 평.
네. 칠억에서 칠억 팔천만 원대까지.
그럼 일단 오 퍼센트면 그래도 한 삼천오백 원 있어야 되네, 그죠?
삼천오백만 원 정도, 계약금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입주가 이십칠 년 삼월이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입주 연도가 어느 정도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중간에 전매하셔도 되고요. 뭐 실거주 원하시면 이제 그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와, 제가 볼 때는 이 타입 일단 좀 여유 있으시면은 그냥 이거 할 것 같다.
입구에서부터 먼저 확 사로잡히잖아요.
아, 이런, 이런 거는 저, 저도 뭐 많이 보는 건 아니지만은 아파트 같지가 않아요, 느낌이.
<laughs> 그죠? 그쵸, 그쵸. 사실 마흔두 평 아파트 저도 많이 봤지만 요렇게 특화 잘 돼 있는 건 저도 좀 처음 봤어요.
아, 이게 사람들이 막 계약을 많이 한다, 많이 한다 하더만은 그 이유가 있었네, 맞죠?
맞아요. 인기가 있, 있는 게 우선 여기서도 또 저희가 좋은 건 요 지금 주방 중문 보이세요?
네.
응. 요것도 이렇게 선택 가능하셔가지고 요거 닫아 놓으시면 이제 거실이랑 아예 분리가 가능하시거든요.
이야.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는 이제 홈바 간단하게 이렇게 장식장이랑 키 큰 장이 이렇게 들어가세요.
네.
양쪽으로.
이렇게 다 할 수 있고.
음, 여기도 장이 들어가시고 옆쪽까지 전부 다 장입니다.
야, 이거 진짜 뭐 전시, 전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하시면은 뭐 진짜 마음 놓고 뭐 다 할 수 있겠네요.
음. 아,
여기 놓고 저기 놓고, 맞죠?
맞아요. 여기 도자기 같은 거 놔도 이쁠 것 같아요.
예, 취미용품으로 뭐 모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놓을 데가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음. 맞아요. 요 홈바도 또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쪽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인테리어 해서 장식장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주방도 아까 앞에 보셨던 것처럼 제가 십일자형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예. 그렇죠. 주방도 상당히 크고.
근데 여기는 또 주방이 넓은 게 좋은 게 이렇게 간단하게 식탁만 놓으셔도 여기 따로 다이닝 공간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주방 공간을 따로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밥은 저기서 먹고 여기서는 뭐 같이 요리해도 되고.
간단하게 차 한 잔 드시고 밤에 와인 한 잔 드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고.
네. 그죠? 여기서 홈바처럼 해가지고.
네. 네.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장, 인출식 장 들어가고요.
아, 이건 아까보다 좀 작네요. 맞죠?
여기 이제 서른네 평보다는 요 공간 조금 작지만 대신 반대편에 또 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조금 작네요. 아, 크게 있구나.
어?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 굉장히 넓거든요.
어, 이건 또 상당히, 근데
<laughs> 거의 알파룸 하나가 다용도실로 들어갔는데
다용도실을 아까 팔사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진짜 진짜 쓰기 좋게 만들어놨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팔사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만약에 뭐 부-, 분리수거함 놓는다 하시면 요 공간이 다 남기 때문에 어, 장 짜 놓으셔도 되고 냉장고 하나 더 넣으셔도 되고.
네. 그렇죠. 와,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가 일로 빠졌습니다.
그렇죠. 실외기 실외기 있고. 진짜 뭐 수납 짐 많고 해도 이 타입은 전혀 걱정할 건 없겠네요.
맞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거실.
그리고 여기서 딱 나와서 보시면 여기 제가 문 한번 닫아봐 드릴게요.
네. 네네네네네.
문 이렇게 딱 닫으시면 주방이랑 이제 분리되는 느낌이 확 들거든요.
네. 이렇게 닫고. 그렇네요.
어.
한번 볼까요?
근데 이게 중문이 만약에 완전 닫히는 거면 답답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가 들어가고 반투명 중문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죠.
와, 이거 진짜 집 같지가 않다.
그쵸.
네.
리조트 진짜 놀러 온 느낌이죠.
네.
예. 그래서 거실 폭도 저희가 뭐 딱 마흔두 평 정도 사이즈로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월패드도 크고, 와, 조명 같은 거, 뭐, 와, 조명도 이래, 이래, 이래놨네요. 맞죠?
이렇게 이제 옵션 선택하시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간접 조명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네.
보시면 여섯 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방 천장에도 똑같이 우물 천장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 있으시고요.
그러니까요. 네. 이야, 이 타입은 일단 사람들 보시면 상당히 좋아하시겠네요. 이쪽 한번 가볼까요?
이제 여기가 또 이제 거실을 기점으로 다이닝 룸 기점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저희가 안방을 일단 좀 이따 보는 걸로 하고.
네, 여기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아까 여기 입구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다이닝 룸 통해서 주방으로 가실 수 있고요.
저희가, 네. 네.
어, 왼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신발장으로 해서 이제 작은 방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아, 딱 두 개로 분리 하나.
입구가 두 개예요.
이것도 한번 열어, 열어보겠습니다.
네. 요거 현관 팬트리.
야, 이거 진짜 집이 최근에 봤던 것 중에서 디자인은 제일, 제일 좋네요.
구조가 정말 쓸모도 있으면서 예쁘게 나와 있어요.
음. 이게 총 세대수가 몇 세대라 하셨죠?
저희가 아, 총 세대수요?
예.
천이백구십사 세대, 그러니까 총 천삼백 세대 정도 되고요. 지금 네, 일광 신도시에 들어가 있는 아파트 중에서는 저희가 제일 대단지예요.
천삼백 세대 정도. 아, 그래요?
어, 아파트는 사실 세대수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제일 큰, 일광에서 제일 큰 단지.
제일 큰 세대, 네, 맞아요. 제일 큰 단지 총 열한 개.
와, 이 작은 방이네요.
작은 방이시고 이 방에서 또 보실 거는 왼쪽에 여기 이제 붙박이 장이 한쪽으로.
빌트인으로 상당히 크게 고급스러운 장이 딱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장이시거든요.
한 번만 살짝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우선 입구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육면장이네요. 육면장 맞죠?
여기 끝까지 총 이렇게 들어가요. 엄청 넉넉합니다.
긴 옷 짧은 옷 뭐 자기 취향 따라서 다 넣을 수 있네요.
맞아요. 네. 근데 작은 방이 사실 이제 방만 들어가 있고 붙박이 장이 작은 게 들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큰 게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쓸모 있는 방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 방도.
와, 작은 방 붙박이장 중에서 제일 큰 거네요. 지금 본 것 중에서는.
그쵸. 네네.
네.
뭐 자녀분들이나 요새 옷 많잖아요, 사실.
예. 어, 손님이 오셔가지고.
<laughs> 네.
여기 손님들 많이 오시네요, 그래도.
지금 저희 계속 오고 계세요.
예.
주말에도 예약 많이 잡혀요.
안방 갈 때까지만 조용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 욕실도 있는데
여기 욕실. 먼저 방 먼저 볼까요?
방을요?
두 번째 여기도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여긴 서재처럼 꾸며놨는데, 네, 여기 지금 두 번째 작은 방이시고요.
네네네. 아니, 작은 방이 이제 이 두 번째 작은 방입니까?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뭐 침실로 쓰셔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네네. 아, 그렇네요.
방 크기가 삼 점 삼, 삼 점 사이기 때문에.
삼 점 삼, 삼 점 삼 상당히 크다, 이거 맞죠?
네, 여기는 뭐 이제 아무 때나 이제 꾸며서 쓰실 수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야, 방, 방도 크고. 일단 요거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요.
네.
욕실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구조네요.
맞아요. 일반적인 구조고 이제 공용 욕실에 저희가 욕조가 들어가고, 그리고 천장에 이제 옵션 선택이 가능하신데, 옵션이긴 하지만 사실 선택 사항이 없는 데도 많거든요.
네네네. 네, 복합 환풍기 이거 들어가네요.
네. 저기 온풍도 되고요.
네.
제습도 되고 환풍도 되고 다 돼요.
네. 아, 그럼 또 좋은 게 또 들어오네요.
음. 네.
이야, 집이 좋아가지고 볼 게 많네요.
그쵸. 그리고 아까 여기 거실은 저쪽에서 들어오서 이제 보셨죠.
네.
음. 그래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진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그런 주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맞죠?
제가 진짜 다른 데도 뭐 좋은 데도 많았고 했지만 요런 설계랑 요런 구조는 진짜 처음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네, 너무 잘 나왔죠.
이야, 좋네.
음.
월패드도 뭐 큰 거 하고 싶으면 할 수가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이, 음, 진짜.
안방은 이제 기본적인 안방 구조예요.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코니 들어가고요.
네. 네.
안방 침실 지나서 여기 이제 드레스룸. 굉장히 큰데 놀라지 마세요.
드레스룸도 창문이 있네. 와, 어, 맞아요?
<laughs> 여기서부터 저 안쪽까지, 여기까지.
아, 맞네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안쪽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와서 지나서 이제 이렇게 또 건식 이렇게 습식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욕실이 여기는 이제 안에 들어가 있어서 조금 단점으로 보실 수는 있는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장에 이제 저렇게 제습되는 거, 송풍되는 게 예, 가능하기 때문에 저거 틀어놓으시면 사실 습기 다 제습기로 다 들어가거든요.
예. 어, 얘는. 아, 여기 있네, 그죠? 예.
음. 그리고 욕실 문 닫아놓고 쓰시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 이거 또 그래도
여기는 세면대가 이제 조금 색깔이 있죠. 음.
상당히 진짜 집이 고급스럽다. 이게 사람들이 계약 많이 한다, 많이 한다 하던데, 아, 진짜 보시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관심도 많이 갖고 계시고, 그쵸.
네.
네. 드레스룸 여기도 창이 큰 게 들어갑니다.
씻고 바로 나와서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갈아입으면서 저기서, 네.
옷 갈아입, 맞아요. 여기서 화장대, 네, 스킨 로션 바르실 수 있고.
이게 뭐 습기, 뭐 습기, 습기 뭐 이게 욕실 습기다 하겠는데 바로 맞은편 창문 있어가지고, 그죠?
음. 네, 창문 열어. 그리고 욕실은 사실 요즘에 저희 집도 그런데 문 안 열어놓고 쓰잖아요.
네.
문 닫아놓고 오히려 창문 열거나 이런 거 제습기 돌리시면 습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네.
바로 앞에 여기 창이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자체가 여기 너무 커서 <laughs>
와.
사십이 평인데도 거의 사십칠 평 드레스룸처럼 크게 나와요.
와. 음.
드레스는 폭이 넓어서 참 좋네요.
그쵸.
네. 여기가 그러면은 보려면은 어떻게 와야 됩니까?
지금 저희 모델하우스 이제 예약 주시고 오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위에 번호로 우선 예약 시간 잡아주시고 언제 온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예약 잡아드릴 거예요.
네.
그럼 오셔가지고 요 타입별로 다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네네네. 네.
네, 가격대도 다 들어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시기 전에 미리 예약만 주시면 됩니다.
방문 예약하고 와야 되고, 방문 예약하면은, 아, 상품을 줍니까?
예약하시면 저희 사은품도 이제 드리고 있고요. 네.
아, 상품 받으려면 예약해야 되고, 일단 또 편한 시간대 볼 수 있죠?
편한 시간대 저희 뭐 여섯 시 이후에도 저한테 미리 예약만 주시면은 뭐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도 좋네요. <laughs> 네.
저쪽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살짝 돌아서 한번 나가볼까요?
어. 네. 거기서 이제 주방 통해서 나가실 수 있고, 여기는 지금 다이닝 공간으로 아까 말씀드린 해놨지만 꼭 다이닝 룸 아니더라도 뭐 취미 공간으로 해도 돼요.
네. 그렇죠. 네.
화실, 뭐, 네, 맞아요.
작업실로 해도 되고,
작업실 하셔도 되고.
애들 뭐 공부방, 놀이방도 해도 되고.
맞아요. 놀이방 하셔도 되고.
네.
네.
알겠습니다. 이 공간이 참 저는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다 보여드렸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세요.
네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